깔끔해요. 이런 식으로 빨간 혈관이 이제 파괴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큐테라사에서 나온 엑셀브이라는 기계, 저희 채널 계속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몇 번 이렇게 출연했었어요. <laughs> 엑셀브이라는 기계고요. 이 기계로 색소를 빼보기도 했고 홍조 치료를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병원에서 4년째 일하신 우리 선생님께 홍조 치료를 선물로 드리고자 우리 조성희 원장님과 함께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성희 원장님이 오늘도 치료를 잘 해주실 거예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저는 여기서 빠질 테니까 우리 조성희 원장님이 잘 설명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언니가 알려줄게 조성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면 홍조가 생기는 이유와 근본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 홍조가 무엇인가, 왜 생기는가를 생각해 보면 이유가 너무 많아서 알기가 어렵다, 그럴 수 있어요. 환자분들 입장에서 보면 아토피나 주사 피부염 같이 예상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도대체 홍조가 왜 생겼는지 모르겠다라는 경우가 더 많아요. 예를 들면 전체적인 몸의 면역 반응이 떨어지면서 홍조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자외선과 사우나, 전열기의 열같이 일상생활에서 마주치는 작은 자극들이 홍조를 유발하는지 모르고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홍조가 생기면 내가 뭐 갑자기 한 게 없는데 왜 홍조가 생겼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런 반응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홍조는 서서히 나도 모르는 사이에 피부에 자극을 지속적으로 줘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홍조가 좋아지게 하려면 생활 습관을 개선시키는 게 꼭 필요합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중에 첫 번째가 피부 온도의 변화를 일으키는 겁니다. 온도 차이 때문에 홍조가 생기게 되는 것인데요. 너무 춥거나 너무 더운 계절에는 외부 온도와 실내 온도의 차이 때문에 홍조가 심해지는데, 그래서 우리가 일부러 유발하는 온도 변화는 꼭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사우나입니다. 또 뜨거운 목욕을 오래 하는 것이나 반신욕을 하는 것도 홍조에 좋지 않아요. 또 술을 먹거나 맵거나 뜨거운 음식을 먹는 것도 피하셔야 되는데, 혈관에 피가 몰리게 되면 정상적인 경우에는 잘 돌아오지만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정상인 상태로 완벽하게 돌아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홍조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자외선이 자극이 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정말 잘 발라야 하는데, 주의해야 될 점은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유기자차의 화학 성분이 자극이 될 수 있어서 피부 표면에 막을 형성해주는 식으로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유기자차 성분의 자외선 차단제가 좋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접촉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는 화장품들을 피해야 하는데, 알코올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라든지 내 피부에 발랐을 때 붉어지고 가려운 증상이 있는 제품들은 꼭 피해 주셔야 되고, 만약에 아토피나 지루피부염, 주사피부염 등의 피부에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기저질환이 있다면 그 질환을 잘 조절해서 질병이 악화되지 않도록 하는 게 홍조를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 정말 중요한 게 보습인데요. 이미 약해진 피부의 면역 반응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데에는 보습을 잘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안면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이미 혈관이 많이 발달이 되어서 혈관을 통해 수분이 날아가고 얼굴이 화끈거리면서 열이 발생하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너무 따갑고 건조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럴 때엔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철저한 보습이 중요한데, 일반적인 크림보다는 연고 타입의 보습제를 사용한다든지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할 수 있는 세라마이드 성분이 포함된 보습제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바세린을 적당히 섞어서 피부에서 수분이 증발하지 않도록 관리해주는 방식의 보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홍조 피부는 모든 자극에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스크럽이나 각질 제거제가 들어있는 클렌징 등은 피해 주셔야 되고, 아기 피부처럼 조심조심하게 다뤄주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미 빨개진 얼굴을 어떻게 하느냐, 피부과에서 빨개진 얼굴을 돌려줄 수 있는 레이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홍조는 혈관이 커지고 많아지는 거잖아요. 일단 이 늘어난 혈관들을 줄여줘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가 줄이고 싶은 혈관들이 피부 밖에서는 접근하기가 쉽지 않고 굉장히 피부의 안쪽 진피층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접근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과학자들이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발명해낸 것이 바로 엑셀브이 레이저입니다. 엑셀V에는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파라미터 값에 따라서 혈관을 타겟으로 치료할 수도 있고 색소를 타겟으로 치료할 수도 있어서 피부과 의사에게도 환자에게도 사랑받는 고가의 레이저 장비입니다. 그리고 눈가의 다크서클 치료에도 쓰이는데요. 다크서클이 생기는 이유도 여러 가지인데, 지방이 흡수되면서 생길 수도 있고 색소가 있어서 눈가가 어둡게 보이기도 하는데 검붉은 혈관 때문에 더 어둡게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에는 엑셀브이 치료가 다크서클의 붉은 부위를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실제로 혈관 치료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혈관도 큰 아이들이랑 작은 아이들로 나눌 수 있는데요. 실핏줄처럼 크게 보이는 아이들은 좀 더 큰 충격을 줘서 깨트릴 수 있고, 모세혈관 같이 작은 아이들은 살살 충격을 줘서 부드럽게 홍조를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환자분마다 피부 상태도 다르고 피부의 톤도 다르고 혈관의 크기도 다르기 때문에 레이저를 쏠 때마다 세밀하게 조정을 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한 번 치료만으로도 어느 정도 홍조의 개선을 느끼실 수 있고, 횟수를 거듭할수록 점점 얼굴에 이제 홍조가 사라지고 피부톤이 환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다크서클 부분에도 같이 들어가시도록 하고 들어가 볼게요. 작은 혈관을 치료할 때보다 큰 혈관 치료할 때가 훨씬 충격이 좀 크거든요. 에너지가 훨씬 많이 들어가요. 자, 따끔해요. 이런 식으로 빨간 혈관이 이제 파괴돼서 까맣게 보이는데 이런 부분들은 딱지가 돼서 올라오기도 하세요. 이런 검붉은 느낌이 사라지면 얼굴이 굉장히 환해지거든요. 네, 이제 하고 나서 첫날은 약간 따갑고 좀 뜨거운 느낌? 따가운 느낌이 있는데 다음날 되면 또 괜찮거든요. 그래서 또 커다란 혈관이 이제 없어지면은 딱지가 돼서 올라오는데 그건 한 일주일 정도 걸려요. 딱지 떨어질 때까지. 처음에 레이저를 하면은 홍조가 제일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되게 아픈데, 이게 두세 번 이렇게 꾸준히 이어서 하면 홍조가 많이 잡혀서 그때는 이렇게까지 아프지 않거든요. 처음이 제일 아파요.
네, 오늘은 홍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다른 모든 피부과 문제들도 그렇긴 하지만 홍조도 단순히 레이저 몇 번 한다고 완치된다 그런 문제가 아니라 레이저의 도움을 받아서 개선이 되면 그 상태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스스로 홍조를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더 드렸던 것 같아요. 홍조 치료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렵긴 한데 열심히 관리하다 보면 어느 날 홍조가 갑자기 생긴 것처럼 또 갑자기 어느 날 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홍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모두 빨간 얼굴에서 탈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